오늘 저 회의장 구도가 약간 바뀌었습니다. 좀 전에 이제 우리 동장님 바로 옆에 같이 앉으셨는데 오늘 6월부터는 이제 저쪽으로 따로 이제 배석 자리 따로 하시기로 했고요. 원래 이제 처음부터 이제 3기 시작하면서 이제 주민자치위원회가 아니고 주민자치회는 이제 회장이 이제 회의를 주재하고 동장님이 배석하시는 게 맞습니다. 근데 이제 처음 3기 시작하면서 제가 이제 같이 옆에 이제 행정의 협력적인 모습들도 필요하고 또 3기가 안정적으로 이제 정착하는데 좀 필요해서 5월까지는 옆에 이제 같이 이제 한데 모여서 서로 이제 협력하고 노력하는 그런 모습들이 이제 굉장히 좋았고요.
배석을 하신 걸로 그렇게.
앞으로도 이제 우리 어룡동이 각 단체들 간에 유기적으로 협력하고 협조해서 이제 더 살기 좋은 우리 어룡동을 위해서 노력할 수 있는 기회가 됐지 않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또 외부에서 오신 우리 뭐 청장님이라든지 의원, 의장님, 그다음에 의원님들, VIP들, 그다음에 이제 각 여수 여천동에서도 주민자치회장님이 오셨고요. 각 우리 신창동 이쪽에 몇 분 이제 오셔서 보시고 하신 말씀이 지금까지 이제 보지 못했던 새로운 시도였고 너무 좋았고 각 구에 마을에서는 행사라고 생각하고 오셨는데 구에서 주관하는 행사 정도의 품격 있는 행사가 됐다라고 이제 좋아하셨고요. 그다음에 이제 주민분들이 오신 분들이 한 1,500명 정도 오셨는데 굉장히 좀 만족도가 높았던 행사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행사를 통해서 우리 어룡동 자체가 격이 많이 올라가는 내외적으로 이제 인정해주는 어떤 격이 많이 올라갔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이제 노동제 때 너무들 고생들 많이 하셨고요. 특히 이제 우리 행정의 이정은 동장님, 이하 팀장님, 주무관님 밤잠 안 자가면서 또 주말 반납해가면서 석 달 정도 노력해 주셨는데 다시 한번 이제 감사드리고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저희가 우리 주민자치회도 서로 서로 이제 배려하고 존중하고 협력하면서 이제 또 우리 어룡동이 즐겁고 행복한 동이 될 수 있도록 다 같이 노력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회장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이제 우리 그 주민자치회 출범하신 지 5개월이 지나나서 어느 정도 우리 3개 주민자치회도 안정화가 됐고 또 오늘 보고사항에도 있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보면은 마을계획단도 모집하시면서 내년도 사업도 준비하시고 그동안 이제 사업 추진도 쭉 해오셔서 이제 본격적으로 주민자치회 사업을 시작해야 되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 힘내셔서 이제 하반기 그래도 7개월 남았지만 하반기 사업도 잘 준비하시고.
자료 참조해 주시고요. 페이지 1페이지입니다.
찾아가는 자원순환 교육 안내입니다. 10월 정기회의 날 저희가 찾아가는 자원순환 교육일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와글와글해서 10월 달에는 정기회의를 할 거고요. 올바른 분리배출과 자원 재활용 방법에 대한 자원순환 해설사를 동반해서 청소 행정과에서 주관으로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보고사항입니다. 2023년 마을기획단 모집 및 워크숍 일정 안내입니다. 지금 들어오시다 받으셨던 저희 전단지 활용하시고요. 그리고 주민자치 톡방에 바로 들어가서 신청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민자치위원들이 전체적으로 신청을 해줬으면 좋겠고요. 이제 그거에 따른 저희가 한 가지 공지사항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마을기획단 워크숍 참석하신 위원님께서는 주민자치 활성화 및 주민자치 연임위원 교육 이수가 3시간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그거를 저희가 워크숍 진행 이렇게 저희가 자체적으로 워크숍 진행할 때 처음부터 끝까지 참석하신 위원님들께서는 인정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다음번에 주민자치 하실 때 교육 이수를 안 하셔도 다시 주민자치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위원님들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 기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앞으로 일주일 정도 남아 있고요. QR 들어가시기 힘드신 분은 바로 그때 올려드렸던 거 한 번 더 올려드릴 테니까 거기 바로 들어가셔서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하반기 주민자치 프로그램 신설건 및 강사 채용 공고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전번 달에 저희가 그거에 대해 승인을 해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그 부분은 이제 강사 공고건으로 해가지고 강사 모집을 해서 그분들과 함께 하반기 때는 더욱 알차고 좋은 프로그램을 가지고 우리 주민들과 함께 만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런 부분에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그 프로그램 일정은 공고는 하지만 강사님들이 일정이 안 됐을 때는 저희가 조정 가능하다는 거. 요일 성산골 장미 문화축제 방문권으로 회장님께서 저희한테 초대장을 보내주셨습니다.
또 조정이 가능하다.
마찬가지로 오동대 때 오셔가지고 전반적인 것도 보고 가셨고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서로 이렇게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자리여서 저희가 이제 그거에 받아들여 회장님이 6월 10일 토요일, 돌아오는 토요일이 아니라 그 다음 주 토요일 날 저희가 여수 그 성산 특별 무대에서 오전 시간에는 주민총회를 하신다고 하고요. 오후 시간에는 축제를 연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거기를 참석하려고 합니다. 주민자치위원님들에게 시간 되시고 다른 동을, 다른 구에는 어떻게 총회를 하는지 궁금하시고 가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톡방에 알려주시던지 밴드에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리 저희 질문 있을까요? 도우미권에 이제 저희가 이제 했는데요. 교통안전을 3월부터 5월까지 저희가 해서 5월달로 마무리 종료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그동안 도움 주셨던 박원철 회장님, 조병수 감사님, 김다희 의원님, 서미애 의원님, 그리고 방재단 단원님들께서는 중앙초에서 아직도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감사드리고요. 그동안 수고해 주신 의원님께서, 회장님께서 작은 선물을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호명하신 의원님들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김다희 의원님, 조명숙 감사님, 서미애 의원님 나와주십시오. 나와주세요. 사진 좀 찍어주세요. 그래서 회장님께서 개인적으로 이렇게 선물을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고맙습니다.
박수! 끝까지 쳐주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수고해 주셨습니다.
오동제 추진위원으로 제가 했기 때문에 간단히 보고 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해 주셨습니다.
지금 3번의 내용은 있습니다. 오동제 추진하기 전에 그리운 반딧불이 공연하고, 그리고 박준영 변호사님 오셔서 공연하고, 그 다음에 저희들하고 제일 관계가 있는 게 프리마켓을 진행했고요. 18개 단체가 와서 프리마켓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호남대하고 올해부터 호남대하고 같이 연계를 해서 같이 했기 때문에 호남대 만화 애니메이션학과하고 뷰티 미용학과에서 20명이 오셔서 와서 봉사를 해주셨습니다.
회장님 폐회 선언해 주세요.
간단한
이상으로 6월 정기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자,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식사는 술오리인데요. 이제 여름이 가까워.